네, 안녕하십니까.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이강희라고 합니다. 어, 우선 실은 제가 오늘 좀 준비한 내용들은 안산 동산고에만 좀 국한된 내용은 아니에요. 실은 저희 아이들부터 교육 과정이 바뀌죠. 그 변화하는 교육 과정 속에서 정보가 너무나도 많이 넘치고 혼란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국어라는 과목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알고 방향을 설정해야지 겨울방학 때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계획이 세워지기 때문에 우선 그걸 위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겨울방학 때 어떻게 할 건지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들어갈 거고 개정 이후 변화점, 그 다음에 지금 시기에서 무엇을 했을 때 가장 원활하게 학교 수업을 할 수 있는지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현재 이 안산 동산고 수업뿐만 아니라 서울에서 명덕외고까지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명덕외고 같은 경우에는 한 학년에 한 이백사십 명 정도인데 그중 백 명은 지금 제 수업을 듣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안산 동산고 같은 경우에 결과치만 보면은 요 학생, 첫 번째 학생은 일 학기 때 삼 등급이었다가 일 등급 맞게 됐고요. 두 번째 학생은 일 학기 때 백이십 등이었다가 이번에 십 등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올해 가장 큰 특징은 안산 동산고에서 일 학기 때 중간고사를 안 봤어요. 기말고사만 봤습니다. 근데 이게 매해 제가 듣기로는 랜덤 뽑기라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영어가 그랬었는데 올해는 국어가 그랬습니다. 내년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변화의 시기입니다. 변화의 시기. 이전까지가 지금 선배들, 삼 학년 선배들이고 지금 일 학년까지고 이 이후부터가 우리 신입생들 친구들입니다. 이전 시기에는 고등국어라고 해서 일 학년 때 요걸 배우고요. 이 학년 때 보통 문학이나 독서를 선택해서 배웁니다. 삼 학년 넘어가면서 언어와 매체나 화법과 작문의 선택 과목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보통 이제 학교별로 커리큘럼이 조금씩 상이하긴 하지만 학생들의 원활한 수능 공부를 위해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선택으로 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수능에서는 여기까지가 공통 과목이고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이 개정부터는 바뀌게 됩니다. 공통 국어가 공통국어 일, 공통국어 이로 바뀌게 돼요. 쉽게 말하면 일 학기, 이 학기로 나뉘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부터는 선택 과목으로 이수하게 되는데 요 세 개 중 하나를 이수하게 되고 삼 학년까지도 이수를 하게 됩니다. 문제는 수능은 전범이에요. 수능은 전범이다라는 건 이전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문법이 언어와 매체였어요. 이 친구들은 내가 언매를 선택을 안 할 거면 문법을 공부할 필요성을 거의 못 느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문법을 아무래도 강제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내신이 됐던 수능이 됐던 문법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늘어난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덧붙여서 제가 거기에 이제 유인물로 안녕하세요 국어를 가르치는 이강희입니다라는 책을 넣어놨을 거예요.
그게 이제 바뀌는 교과서들하고 안에 들어있는 교과서 작품들을 다 모아놓은 겁니다. 시간 되실 때 한 번씩만 읽어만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다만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요겁니다. 냉정하고 솔직하게 배우는 내용의 변화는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저희 국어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요새 애들이 부족한 이것, 뭘 높이기 위해서? 문해력과 독해력을 높이기 위해서죠. 즉 이 안에 들어있는 어떤 작품이라던가 혹은 어떤 제재의 글은 실은 문해력과 독해력을 높이기 위한 수단이에요. 즉 저희가 공부해야 될 건 문해력을 올릴 수 있는 방향성을 잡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단순히 작품을 뭐 오십 작품, 백 작품 이렇게 공부하는 건 커다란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막 이런저런 얘기들이 돌아서 야 뭐 많이 해야 된다, 뭐 많이 해야 된다 했을 때 겁을 먹으실 필요가 없어요. 크게 변화한 건 없습니다. 자, 그럼 남들보다 앞서기 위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우리 어머니들도 학생들의 현 주소를 아셔야만 해요. 분명히 중학교 때 A 맞고 흔히 말하는 백 점 맞고 이랬죠. 근데 저도 이제 서울에서 수업을 할 때 제 친한 선생님이 중삼을 수업을 하세요. 사십 명을 수업을 하시는데 이번에 사십 명 전원이 백 점을 맞았어요. 시험 대비 이 주 했습니다. 그 말이 이 주지 저희 국어 일주일에 한 번 수업하죠. 그럼 시험 대비 몇 번 한 거죠? 두 번 한 거예요. 두 번 해서 백 점을 맞았어요. 그럼 고등학교 가서 이 친구들이 물론 일 등급이 나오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죠. 그럼 대부분 말씀하세요. 어? 우리 아이 중학교 때 국어 백 점이었는데 나오니 우르르 무너진다. 근데 그거는 실은 지극히 당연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현주소를 지금 아이들의 좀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이걸 바탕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까지 말씀드릴 겁니다. 요 친구가 제가 지금 가르치는 학생인데 올해 고대 경영을 썼어요. 수시로. 그래도 학교에서 수시로 고대 경영을 썼다는 건 어느 정도 공부를 한다라는 거죠. 질문을 던집니다. 소교가 누구예요? 제가 답변을 해요. 어, 교재 안 보죠. 왜? 소교 아래 하급 무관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엥? 소교가 임경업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대목 때문에 그러나 했더니 여기 대목이 좀 작은데 임경업에게 두 병사의 목을 베라고 했고요. 이 대목에 임경업이 소교를 시켜서 다른 사람에게 목을 베게 했다요. 그래서 소교가 즉시 검을 뽑았다라고 나와 있죠. 그럼 임경업이 소교를 시켜서 병사의 목을 베게 했다면 임경업과 소교는 절대로 같은 인물이 될 수가 없죠. 근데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홉 시에 질문을 했죠. 이해가 열 시에 됩니다. 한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이 친구 어디 썼다고요? 고대 경영을 썼어요. 자, 그 다음 질문이에요. 똑같은 친구입니다. 쌤 이거 답지가 이상해요. 이십일 번과 이십삼 번이 같은 문제인데 답이 달라요. 이십일 번은요, 자료 이와 달리 자료 일에서는이에요. 이십삼 번은요, 자료 일과 달리 자료 이에서는입니다. 같지가 않죠. 안 읽어요. 그냥 뒤에만 쭉쭉 읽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 잘 보세요. 다릅니다니까 헐 그렇네요 라고 하죠. 물론 이제 저라는 강사들이 해야 될 건 이런 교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교정을 해줍니다. 고전서 암기가 아니라 너가 이걸 시간이 걸려도 해야 돼. 그리고 백 점을 맞았어요. 백 점을 맞은 건 물론 좋은 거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이 친구가 한 두 번, 세 번 백 점을 맞더니 착각을 해요. 알아, 잘하는구나. 그래서 이 학년 때 제 손을 떠납니다. 삼 학년 때 돌아왔어요. 내신이 몇 등급이 되어 있냐? 오 등급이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저한테 일찍 돌아왔으면 제가 그만큼 빨리 수정을 해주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습관이 좀 잘못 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부터 빨리 깨부셔야 돼요. 이것부터. 자, 그리고 이거는 올해 삼십 기 친구들의 문제입니다. 이 친구 보면 이 번과 삼 번과 오 번은 확실하게 지웠어요. 확신을 찾고 지웠죠. 일 번하고 사 번에서 고민하다가 일 번을 찍은 겁니다. 그럼 이 친구가 왜 일 번을 찍었냐? 요 단어 때문이에요. 상서로움. 집에 가셔서 야, 상서롭다 하면 뭐 어떤 게 떠올라 하면은 보통 상스럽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모르겠다 하고 찍은 거예요. 근데 상서롭다는 길한 기운이 있다, 좋은 기운이 있다라는 뜻이죠. 당연히 답이 사 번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휘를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근데 매번 시험을 보는 건 성적을 내는 것도 있지만 본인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함이에요. 제가 시험이 끝나고 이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너 상서롭다의 뜻이 뭐야? 근데 시험 끝나고 볼 리가 없죠. 몰라요. 그럼 다르게 말하면 제가 이걸 짚어주기 전까지 이 학생은 삼 년 내내 상서롭다라는 뜻을 잘못 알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친구들을 보고 좀 아, 이거 심각하다, 큰일 났다 라고 싶어서 여러 가지 좀 방법을 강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가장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어는 작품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작품을 어떻게 읽어내는지를 공부를 해야 돼요. 중학교 때 공부하는 식으로 애들 보고 시 읽으라고 하면 어떻게 읽냐? 욕되다, 어 나쁜 거 세모. 그 다음에 어 슬픈 거 세모. 이러고 끝내버려요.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이렇게만 따져버리죠. 근데 또 야, 윤동주 어떤 시인이 하면은 저항 시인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야, 부정적인 게 두 개나 나오는데 왜 저항 시인이 하면은 어 하고 막혀버려요. 시를 읽는다라는 건 단순히 밑줄 치고 받아 적고 긍정이다 부정이다가 아니죠. 구리 거울에 녹이 껴 있습니다. 그 거울로 자기 얼굴을 비친다면 얼굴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거울을 계속 닦아요. 그럼 이건 자기를 올바르게 보기 위한 노력이다. 흔히 말하는 자아성찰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자아성찰을 한다라는 건 앞으로 더 발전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성찰을 하는 거죠. 근데 거울을 닦았더니 그러면 운석 밑으로 홀로 걸어가는 슬픈 사람이 나와요.
글을 제대로 읽는다는 건 어? 뭔가 이상한데 왜 자아성찰을 했는데 슬플까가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어 슬프구나 하고 끝내버린다는 거죠. 운석이라는 건 별이 떨어지는 거죠. 별이 떨어진다는 건 하늘에 떠있지 못하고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를 죽음으로 치환해서 읽으면은 죽음 밑으로 홀로 걸어가는 겁니다. 화자는 걸어가면 자기가 죽을 걸 알아요. 죽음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고통이기 때문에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슬프더라도 계속 걸어가고 있죠. 포기를 안 합니다. 뭘 갖고 있냐? 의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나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걸어가겠다. 여기까지 읽으면 이제 일제강점하에서 저항을 하겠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친구들이 이걸 끄집어내질 않아요. 왜? 머리가 아프거든요. 이게 엠비티아이가 뭐 F고 T고, 아, 쌤 전 T여서 공감 못해요 가 아니라 문맥을 읽어낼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잘못하는 게, 잘못 생각하는 게, 쌤 저 문학은 잘하는데 독서는 못해요. 비문학은 잘하는데 문학은 못해요 가 아니라 실은 글 읽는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비문학을 읽는 친구들, 잘 읽는 친구들은요, 문학도 그렇게 스토리텔링으로 만듭니다. 그럼 저희 애들이 겨울방학 때 공부해야 되는 건 이렇게 읽어내는 방법이겠죠. 아, 내가 중학교 때 읽는 거랑은 다르게 읽어야 되는 걸 먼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건 저희 학생들도 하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발전하기 위한 클리닉이에요. 수업 때 배운 작품 외에 외부 지문을 제가 이렇게 쭉 쳐놓습니다. 이렇게 빈칸 뚫어서 학생들이 시를 읽으면서 어떤 어떤 생각을 채워내는 거예요. 국어 공부라는 건 수업 듣는 게 예를 들어 백이라고 하면 수업은 솔직히 말하면 삼에서 사십밖에 안 중요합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육십에서 칠십의 과정이 훨씬 중요한데 중학교 때 공부하던 식으로 고등학교 올라왔을 때 주도적인 학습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클리닉을 지금 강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번 클리닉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보내면 학생들이 이 날짜를 선택해서 되는 시간을 선택하고 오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만약에 제가 나중에 애를 낳아서 국어 공부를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시키는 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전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요. 한자 공부. 한자부터 시킬 거예요. 이게 좀 시대가 좀 바뀌었네요. 저 어렸을 때는 한자 자격증이 거의 필수다시피 했습니다. 애들 막 칠 급, 팔 급, 뭐 사 급 요렇게까지 했는데 그 이유는 간단해요. 국어의 말에 한자어하고 한자어 쭉 합하면 한자어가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 대비라는 말이 있죠. 대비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요. 야, 대비가 뭐냐면 어 반대되는 거예요. 반만 하는 거예요. 대비가 맞대어 비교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대비에서 문학 개념어의 색채 대비라는 표현이 나와요. 대비를 반대로만 제, 잘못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야, 색채 대비에 색채 대비를 가르쳐보자. 흰색 나오면 뭐 나와야 돼 하면은 반대라는 이미지가 나와서 검은색이요. 이렇게 해버립니다. 근데 맞대어 비교한다라는 건요. 실은 흰색에다 회색을 놔도 비교하는 거고 흰색에다 빨간색을 놔도 비교하는 거예요. 아, 그럼 색채되면 반드시 반대되는 색이 아니라 그냥 다른 색이 나오면 비교를 하는구나가 되는 겁니다. 어휘를 명확하게 아냐 모르냐가 그 뒤에 개념에까지 영향을 미치더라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 아이들 할 게 너무 많죠. 한자 공부하고 있을 시간이 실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국어 단어도 영어처럼 들어갈 거예요. 이번 학기에 처음 들어가는 거고요. 클래스 카드로 도입을 할 겁니다. 매일 검사할 거고 매일 과제를 낼 거예요. 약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국어는 영어랑 좀 달라요. 영어는 둘둘둘둘둘 암기를 하면 되는데 국어는 이걸 암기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문맥상에서 어떻게 쓰이는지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클래스 카드 들어갈 거고요. 사자성어가 실은 이게 가장 좀 맹점인데 어, 동산고의 실은 냉정하게 말하면 시험 방식이 형 수능 체제를 따라가고 있지는 못해요. 적어도 국어는. 수능 국어에서 사자성어가 안 나온 지가 몇 년이 됐습니다. 근데 일 학년 내신범에 사자성어가 되어요. 문제는 한 칠십 몇 개 정도 줍니다. 시험 문제 한 문제 나와요. 그러면 그 한 문제를 위해서 칠십 몇 개를 달달달 외울 거냐 했을 때 사실상 비효율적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들도 시험 문제를 내는 게 야, 이 한자성어 뜻 뭐야? 이게 아니라 이 구절에 어울리는 한자성어가 뭘까를 내요. 근데 대부분 문학 공부를 하면은 그거는 다 끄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방학 때 이 사자성어 암기에 목맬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걸 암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놓으면 내신 들어가서 나눠주는 걸 보고 아, 이렇게 활용하면 되겠다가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거죠. 일 학년 때 쓰고 아마 끝낼 겁니다. 삼 학년 가서 사자성어를 쓸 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어, 끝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물론 제 이제 커리큘럼이라던가 세부 교재 내용은 십이월 달 들어가면서 아마 합격자 설명회 하면은 그때 한 번 더 설명드릴 계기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두 가지 생각을 좀 갖고 있어야 되는데 국어는 칼이 되는 과목이에요. 저희가 국어를 공부한다는 건 문해력과 독해력을 높인다라는 건데 여기서 상승된 문해력과 독해력은 국어에만 쓰이는 게 아니죠. 과학 지문을 이해할 때, 그 다음에 사회 지문을 이해할 때, 혹은 영어를 해석할 때까지도 도움이 됩니다. 영어 특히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요. 쌤, 저 문장 번역은 돼요. 근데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안 돼서 그런 거죠. 국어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 국어라는 칼을 날카롭게 갈아서 다른 과목을 공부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도 실제로 국어가 사, 오 등급 때다가 이, 삼 등급 때까지 올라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른 과목들까지 성적을 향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한 이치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떠먹여주고 있죠.
우리 학생들이 요새 원하는 트렌드예요. 아, 나 모르겠어. 먹여줘. 물론 저희 입장에선 다 해줘야 됩니다. 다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사고 생각하지 않으면 시험장에서 사고가 나요. 결국 시험장에 들어가서 생각을 하고 그 중압감을 이겨내는 건 우리 아이들입니다. 그럼 저희가 해야 될 거는 단순히 친절하게 야, 이거 내가 알려줄게 알려줄게 이게 아니라 조금은 고통스럽고 괴롭더라도 야, 이렇게 생각해야 돼. 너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고 그 생각을 이끌어내줘야 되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새로운 것을 배울 때는 당연히 고통스럽고 괴롭고 힘듭니다. 근데 모든 성장과 발전에는 고통과 괴로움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겨울방학 때 괴로워야 돼요. 겨울방학 때 괴롭고 여름방학 때 괴로우면 학기 중에는 편할 겁니다. 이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 우리 학생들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올해 갖고 온 이제 앞으로 대비할 때 캐치프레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정하셔야 돼요. 뭘 인정해야 되냐? 아, 중학교 건 끝났다. 중학교 때 배운 지식을 고등학교 때 잘 활용하면 좋겠지만 일단 잠시 넣어놓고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새롭게 시작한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몰입할 수 있어요. 그렇게 몰입하고 본인이 성장함을 한번 느껴야 됩니다. 이게 되게 무서운 게 고등부에 가서는 성장을 하면 그 성장의 맛을 본 친구들이 있어요. 어? 열심히 했네? 되네? 그럼 그 친구들은 계속 성적이 올라요. 근데 본인이 뭔가 깨달음을 얻지 않고 그냥 좀 끌려다니듯이 가는 친구들은요, 시간은 투자하는데 성적은 안 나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올 겨울방학 때 저랑 수업하면서 제가 중점적으로 하는 건 우리 아이들의 이 사고 과정부터 조금 뜯어 고치는 수업을 할 거다라는 거고, 수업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이제 추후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국어과 이강희였습니다.